그렇다면 본부장님의 지난 종목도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려 두 종목 함께 봐볼 건데요. 산일전기는 24%의 수익이 났고요. 포스코퓨처엠도 16% 수익이 났습니다. 이 두 종목 오늘도 시장에서 정말 좋은데 둘 다 더 끌어볼까요?
네. 네, 뭐 저는 어저께 LS일렉트릭이 좋은 실적을 보여주면서 오늘 변압기 관련 종목들이 가잖아요. 또 반도체가 무너지지 않으면 변압기는 더 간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최근 한 일주일, 2주 정도 형성됐던 고점을 이제 돌파를 다시 시도하는 거기 때문에 이 자리 무너지기 전까지 오늘 시가만 안 무너지면 더 끌고 가도 된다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포스코퓨처엠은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상당히 강하게 상승하고 있고 오늘도 지금 13% 가까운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 뭐 이런 종목은 지금 2차 전지가 좀 흐름을 타고 있기 때문에 먼저 팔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
네, 산일전기, 포스코퓨처엠 두 종목 모두 조금 더 챙겨가면서 수익률 극대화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.